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꾼입니다. 오늘 다시 돌아온 마건 시간, 오늘 건축할 거는요, 펠스와 파피루스를 건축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화면에 뜨고 있는 도트는 제가 직접 찍은 도트가 아니므로 이따가 이제 영상 이제 댓글란에다가 원본 영상 이제 링크 날아, 달아둘 테니까 그쪽 가서 이제 확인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일단 건축에 필요한 블럭은요, 검은색 양털, 눈블럭, 빨간색 양털, 노란색 양털, 회색 양털, 흰색 테라코타, 갈색 양털입니다. 그럼 바로 건축 들어가도록 할게요. 검은색 양털 들어주시고 바닥에다가 여섯 칸 설치해 주시면 됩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이렇게 여섯 칸 설치해 주셨으면 왼쪽 기준 첫 번째 칸에서 위로 두 칸, 그 다음 여기서 오른쪽으로 대각선 위로 한 칸 해주시면 됩니다. 그 다음 요 방금 이렇게 한 칸 한 요 검은색 아래를 이렇게 눈블럭을 이용해서 두 칸 채워주시고, 요 눈블럭 중 아래쪽 칸에서 옆으로 한 칸, 그 다음 그래서 빨강색 양털로 이렇게 옆으로 세 칸 가주시면 됩니다. 그 다음 빨간색 양털 옆에다가 검은색 양털, 그 다음 여기서 위로 하나, 둘, 셋 해서 위로 셋, 그 다음 여기서 왼쪽으로 한 칸, 그 다음 여기서 위로 한 칸, 그 다음 옆으로 하나, 둘, 그 다음 이어서 아래로 하나, 둘 해주시고 이어서 요 사이를 이렇게 이어주시면 됩니다. 그 다음 이제 눈블럭 들어오시고 여기 아래에 있는 요 빨간색 양털 세 칸 중 가운데 위에다가 눈블럭 한 칸 해주시고 나머지 칸을 전부 다 빨간색 양털을 이용해서 채워주시면 돼요. 그 다음 요 위로 올라와서 여기도 이제 위에가 이렇게 세 칸이잖아요. 여기서 가운데다가 한 칸 해주시고 오른쪽으로 한 칸 해주시면 됩니다. 그 다음 여기서 이렇게 한 칸 띄어서 이제 이쪽에다가 네 칸짜리 만들고, 여기서 반대쪽에다가 요 이제 여기랑 똑같이 이제 발을 만들어 주시면 돼요. 그럼 일단 반대쪽 발 이쪽 이제 만들고 와서 몸통 만들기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이렇게 해서 다리 전부 다 만들었고요. 그럼 바로 바지로 들어가 보도록 합시다. 일단 신발 맨 위로 와주신 다음 요 위쪽에다가 이렇게 검은색 양털을 한 칸씩 설치, 그 다음 왼쪽 발 기준으로 오른쪽으로 한 칸, 그 다음 이어서 왼쪽으로 두 칸 가주시면 됩니다. 그 다음 오른쪽으로 와주시고 여기서 대각선 위로 한 칸, 그 다음 여기서 위로 한 칸 해주시면 돼요. 그 다음 이쪽 다리에서 이제 왼쪽 발에 이렇게 했던 다리에 했던 것처럼 이렇게 한 여기 여기 쪽에다가 한 칸, 그 다음 이제 여기 바깥쪽으로 두 칸 해주시면 돼요. 그 다음 일단 여기 끝쪽으로 와주시고 이어서 위로 하나, 둘, 셋, 넷 해서 일단 위로 네 칸 올라와 주시고, 요 네 칸 중 아래, 여기 맨 아래 기준으로 두 번째 칸에서 검은색 양털로 두 칸, 그 다음 이어서 이 끝쪽에서 위로 두 칸 해주신 다음 요 사이에다가 노란색 양털, 그 다음 이 위를 이렇게 검은색 양털 이용해서 덮어주시면 됩니다. 그 다음 반대쪽도 이제 요거랑 똑같이 만들어 주신 다음 여기 보시는 요 위쪽을 일자로 쭉 설치해서 반대쪽이랑 이어주시면 돼요. 일단 바지 전부 다 끝내고 오도록 할게요. 일단 이렇게 해서 이제 바지 테두리 전부 다 만들었고요. 그럼 이어서 이제 위쪽 몸통 돌아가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여기 바지 끝쪽으로 이렇게 검은색 양털 들고 와주신 다음 이제 이쪽에서 위로 네 칸 쌓아주시면 됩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음 요 맨 위쪽에서 오른쪽으로 한 칸, 그 다음에서 위로 한 칸, 그 다음 반대쪽으로 와주셔서 반대쪽에서도 똑같이 위로 네 칸 해주신 다음 왼쪽으로 한 칸, 위로 한 칸 해주신 다음 이쪽에서 대각선 위로 한 칸 올라가 주시고, 이어서 요 사이를 이렇게 검은색 양털 이용해서 일자로 쭉 설치해서 이렇게 닫아주시면 됩니다. 그럼 이제 여기가 이제 손 넣고 있는 이제 주머니 부분이 완성된 겁니다. 그 다음 여기 이제 방금 네 칸 설치한 요 기둥으로 와주시고, 요 네 칸 설치했던 것 중 이제 두 번째 칸에서 옆으로 두 칸 가주시면 돼요. 그 다음 이어서 대각선 위로 두 번 올라가 주시면 됩니다. 다시 그래서 두 번째 칸에서 옆으로 두 칸을 가주신 다음 대각선 위로 두 번 올라가 주시면 돼요. 그 다음 여기서 위로 한 칸 해주신 다음 대각선 위로 한 칸, 그 다음 이어서 위로 하나, 둘, 셋 해서 세 칸 올라가 주신 다음 오른쪽 대각선 위로 한 칸, 그 다음 이어서 위로 한 칸, 그 다음 이어서 대각선 위로 다시 두 번 올라가 주신 다음 이어서 옆으로 네 칸 가주시면 돼요. 하나, 둘, 셋, 넷 해서 이렇게 네 칸 가주시면요. 지금 요 맨 윗부분이 이제 다섯 칸짜리가 되는데 여기에 각각 두 번째와 네 번째 칸에서 이렇게 위로 한 칸씩 설치해 주시면 됩니다. 그 다음 반대쪽도 이제 요거랑 똑같이 설치해 주시면 돼요. 이제 요거랑 똑같이 이렇게 테두리 만들고 와서 나머지 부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지금 자세히 보시면 이렇게 이제 양쪽 어깨랑 팔 전부 다 끝났고요. 그럼 이어서 이제 가운데 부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여기 아까 여기 지금 보이시는 요 주머니 부분 여기 쪽으로 와주신 다음 요 주머니 여기 위쪽에서 대각선 위로 한 칸, 이어서 위로 두 번 올라가 주시면 돼요. 한 번, 두 번 이렇게 해서 두 번 올라가 주신 다음 요 맨 위쪽 거에서 옆으로 한 칸, 그 다음 이어서 여기 요렇게 대각선 세 칸짜리 중 두 번째에서 이제 반대쪽으로 대각선 위로 한 칸 해주신 다음 그래서 위로 한 칸에서 딱 요 모양을 만들어 주시면 돼요. 반대쪽도 이제 여기랑 이제 똑같이 대각선 위로 세 번, 하나, 둘, 셋 해서 이렇게 세 번 올라가 주신 다음 똑같이 두 번째 칸에서 반대쪽으로 대각선 위로 한 칸, 그 다음 이어서 위로 한 칸, 그 다음 여기서 한 칸에서 딱 이렇게 해주시면은 지금 양쪽 팔이 이렇게 지금 들어가고 있는 요 모양이 완성이 됩니다. 그 다음 요 가운데로 와주신 다음 여기 지금 보이시는 요, 요 지금 보이시죠? 요자, 요 요자로 와주신 다음 요 요자 오른쪽에서 아래로 한 칸, 반대쪽에서는 이제 왼쪽에서 한 칸, 그 다음 이어서 요 사이를 이렇게 검은색 양털 이용해서 일자로 쭉 설치해서 이어서 닫아주신 다음 지금 보이시는 요 가운데, 요 가운데에 있는 가운데 양쪽 칸에서 각각 이렇게 아래로 한 칸씩 내려와서 U를 만들어 주시고, 여기서 요 U의 왼쪽은 아래로 한 칸, U의 오른쪽은 이제 검은색 양털로 아래로 두 칸 내려와 주시면 됩니다. 그 다음 요 맨 아래쪽은 이제 빨간색 양털을 이용해서 전부 다 채워주시면 되고요. 그다음 요 위쪽은 이제 회색 양털을 이용해서 전부 다 채워주시면 돼요. 여기 주머니 부분이랑 이 위에 팔이 몸통이랑 팔 부분 전부 말입니다. 일단 몸통이랑 이제 이게 몸통, 그 다음 그리고 아래 바지 전부 다 채우고 와서 머리 만들기 돌아가도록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이렇게 해서 일단 몸통 전부 다 만들었고요. 그럼 이어서 이제 머리 만들기 들어가 보도록 합시다. 일단 여기 어깨는 요 요자로 와주신 다음 여기에서 왼쪽에서 대각선으로 두 번 올라가 주시면 돼요. <clears throat> 한 번, 두 번, 이렇게 두 번 올라가 주신 다음 여기서 위로 한 칸, 그다음 여기서 옆으로 한 칸, 그다음 옆으로 한 칸, 그래서 옆으로 두 칸 해주시고 가운데서 위로 한 칸, 그다음 여기 아래로 한 칸, 그 다음 그 다음 요 검은색 양털 아래쪽에다가 노란색 양털 한 칸, 그 다음 여기서 오른쪽으로 검, 이제 갈색 양털 두 칸, 그 다음 갈색 양털 요 맨 아래쪽에다가 한 칸, 그 다음 이어서 위로 한 칸 해서 지금 이렇게 여기 불, 담배 여기를 이렇게 묶고 있, 이제 담배를 가지고 있는 모습 해주시면 됩니다. <clears throat> 그 다음 이제 다시 여기 끝쪽으로 와주신 다음 이어서 위로 하나, 둘, 셋. 그 다음 이어서 대각선 위로 두 번, 둘, 그 다음 이제 여기서 옆으로 한 칸, 그 다음 여기서 아래쪽으로 한 칸, 그 다음 여기서 대각선 아래로 한 칸, 그 다음 여기서 위로 하나, 둘, 그 다음 맨 아래쪽에서 옆으로 한 칸에서 이렇게 모양을 만들어 주시면 됩니다. 다음 반대쪽으로 와주신 다음 반대쪽에서는 여기 오른쪽 대각선, 여기서 대각선 위로 한 번, 두 번, 그 다음 여기서 위로 한 칸, 그 다음 여기서 옆으로 한 칸, 그 다음 여기서 옆으로 두 칸, 그 다음 가운데서 위로 한 칸, 그 다음 옆으로 한 칸, 그 다음 여기서 다시 대각선 위로 한 칸, 그 다음 여기서 옆으로 한 칸, 그 다음 여기서 아래로 하나, 둘, 셋 해서 이렇게 아래로 내려와 주신 다음, 그 다음 여기서 위로 하나, 둘, 그 다음 여기 반대쪽 끝쪽으로 와주세요. 와주셔서 똑같이 위로 세 칸, 그 다음 여기서 대각선 위로 한 번, 두 번, 그 다음 이어서 옆으로 한 칸, 그 다음 여기서 아래쪽으로 한 칸 해서 이렇게 이제 양 옆에 여기 목 부분에 있는 거 완성됐습니다. 그 다음 이어서 가운데 부분에 이제 얼굴 들어가 보도록 할게요. 여기 아래쪽으로 내려와 주신 다음 이어서 요 맨 아래쪽을 여기 전부 다 눈블럭을 이용해서 채워주시고, 그 다음 이 위를 다시 이렇게 검은색 양털 이용해서 덮어주신 다음 가운데에서 눈블럭으로 두 칸, 그 다음 각각 양 옆쪽에다가 검은색 양털 한 칸씩 설치, 그 다음 이어서 요 가운데 눈블럭 위에다가 한 칸, 그 다음 이쪽에 있는 요 여기 있는 요 검은색 양털에서 각각 대각선 위로 한 칸씩, 그 다음 그래서 노란색 양털 들어오시고 오른쪽으로 와주신 다음 여기 옆쪽 칸을 이렇게 눈블 아니 노란색 양털 이용해서 채워주시면 됩니다. 그 다음 가운데로 와주신 다음 요 가운데 위에다가 눈블럭 한 칸, 그 다음 위에서 이 위에다가 검은색 양털을 한 칸에서 코를 만들어 주시면 돼요. 그 다음 여기 위에 있는 요 검은색 양털에서 옆으로 눈블럭 한 칸, 그 다음 이어서 검은색 양털 한 칸, 그 다음 이어서 위로 하나, 둘, 셋, 그 다음 맨 위쪽에서 양옆으로 각각 한 칸씩 설치해서 이렇게 눈블럭을 한 칸씩 설치해 주시면 됩니다. 그 다음 여기 어깨 위로 올라와 주신 다음 위에서 위로 하나, 둘, 셋, 그 다음 여기서 대각선 위로 두 번, 한 번, 두 번 해서 이렇게 두 번 올라가 주시면 됩니다. 반대쪽도 이제 요거랑 똑같이 이쪽 부분에서 눈블럭 한 칸 설치해 주신 다음 T자 눈 만들어 주시면 되고요. 그래서 이쪽 위로 해서 이렇게 이쪽 쌓고 대각선 두 번, 그 다음에 요 사이를 이어주시면 됩니다. 일단 전부 다 만들고 와서 어떻게 채워야 되는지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일단 이렇게 해서 테두리 전부 다 만들었고요. 그럼 이어서 어떻게 채워야 되는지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일단 지금 보이시는 요 위쪽 부분, 요쪽과 그 다음 요 아랫부분은 여기 현재 들고 있는 흰색 테라코타를 이용해서 태워, 채워주시면 되고요. 그 다음 요쪽 이제 요 아래쪽 이제 요쪽 부분은 이제 얼굴이기 때문에 전부 다 눈블럭을 이용해서 채워주시면 돼요. 반대쪽도 이제 요쪽 지금 보이시는 요 빈 공간 두 개를 흰색 테라코타를 이용해서 채워주시면 됩니다. 그럼 전부 다 채우고 와서 마지막 인사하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이렇게 해서 이제 오늘 펠스와 파피루스 전부 다 건축 끝났고요. 그럼 저는 다음 주에 또 다른 건축 주제를 들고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여러분들 모두 좋은 하루 보내세요. 빠이빠이.